동강병원 공공보건의료사업실에서는 퇴원 준비에 어려움이 있는 환자가 퇴원 후에도 적절한 보건, 의료, 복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일대일 맞춤형 퇴원 계획을 도와드립니다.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 사업은 뇌질환 및 척추질환으로 입원 치료를 받은 후 퇴원 예정인 울산 거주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진행 절차는 상담 및 대상자 선정, 퇴원 계획 수립, 의료 보건, 복지 지역사회 자원 연계, 그리고 모니터링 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진료과에서 퇴원 예정인 환자 중 퇴원 준비에 복합적인 어려움이 있는 환자를 공공보건의료사업실로 의뢰합니다. 공공보건의료사업실에서는 의뢰된 환자에게 사업 내용을 안내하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제공 동의서를 작성한 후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에서는 환자의 경제적, 심리적, 의료적, 가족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파악하며 이를 통해 환자의 상황에 적합한 지원 제도를 연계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협력하여 환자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평가하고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후 타 병원이나 지역사회 기관과 협의하여 환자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확인 후 연계합니다. 퇴원 후 환자는 다양한 지역사회 자원 연계를 통해 질병 재발을 예방하고 지속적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지원받습니다. 공공보건의료사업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로는 간호사가 주도하는 질환 교육 및 기저질환 관리, 생활습관 및 영양관리, 보건 의료서비스 정보 제공 및 연계, 사회복지사가 담당하는 심리, 사회, 경제 상담, 지역사회 복지제도 정보 제공 및 연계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역병원 및 의료기관, 공공기관, 사회복지기관 등 유관기관과 협력하여 환자의 의료적 필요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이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환자의 건강 상태, 연계 서비스 이용 상황, 사회 경제적 욕구 등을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시 추가 서비스 연계를 도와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이나 문의사항은 동강병원 공공보건의료사업실로 연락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동강병원 공공보건의료사업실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공공보건의료의 동반자가 되겠습니다.